야, 여기 감자밭인데요. 저번에 찍었을 때하고 영 다르죠? 완전히 무성하게 감자 이파리가 꽃도 피었네요. 이렇게 무성하게 이제 감자밭을 덮었습니다. 이거 비트를 한 줄 심었는데요. 비트 잘 됐죠? 비트가 이파리가 넙직 넙직 해가지고 비트 엄청나게 잘 자랐어요. 호박이 벌써 이제 넝쿨을 타고 이제 뻗어나가네요. 또 당근도 잘 자랐고요. 감자밭이죠. 감자밭. 여기 옥수수도 이제 잘 자랐어요. 엄청 키가 컸네요. 옥수수가 엄청 많이 자랐네요. 와, 키 큰 거 좀 봐. 저기도 옥수수가 엄청 키가 많이 자랐어요. 요거 모종했는데, 비트 모종했는데, 그래도 비트가 다 살아가지고요. 엄청 커 올라오고 있어요. 엊그제 비가 와서 그런지 엄청 많이 자랐네요. 모종, 저기 새끼 모종을 가져와서 이렇게 옮겨 심었는데 잘 자라고 있어요. 옥수수도 엄청 따게 생겼네요. 옥수수도 엄청 잘 자랐죠? 호박도 여기 벌써 이제 줄기가 쫙 나가지고, 와, 저번 촬영한 거하고 약간 비교가 되죠? 와, 옥수수가 언제 이렇게 자랐대요. 와, 감자 밭머리에 또 이렇게 옥수수를 이렇게 심어놨고요. 저번에 제가 얘기했듯이 여기 마밭에 마나무가 겁나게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다 감자밭인지 마밭인지. 저 봐봐요. 마줄기가 저리 타고 올라와요. 끝내는 여기는 벌레가 뜯어먹어 죽어버렸네요. 여기는 이제 도란밭인데요. 도란이 그렇게 빨리 쑥쑥 크지는 않네요. 그래도 엄청 많이 컸죠? 도란 이파리 많이 큰 거예요. 아, 이거 그거예요. 참이. 참이가 이제 많이 자랐어요. 이제 줄기가 나오네요. 줄기가 나오고, 여기도 벌써 줄기가 나오고. 네, 쇠구도 심었는데 저 벌레가 뜯어먹어 버렸고, 개수로는 네 나무가 남았습니다. 고구마. 와, 고구마도 다 살아가지고요. 이파리가 이제 많이 뻗어나오고 있어요. 이 두둑을 이렇게 크게 만들어놔야, 고구마 두둑은 크게 만들어놔야 나중에 고구마가 많이 열리거든요. 땅콩도 힘 받아서 이제 엄청 올라왔네. 와, 이파리가 넓어졌어요. 이제 힘 받았다는 거예요. 이거는 마이파리인데 저쪽으로 타고 가, 다 저쪽으로 타고 갈 수 있도록 이렇게 타고 올라갈 수, 이렇게 타고 올라갔잖아요. 허허, 여기 땅콩하고 마하고 같이 올라옵니다. 이거 봐봐요. 땅콩하고 마하고 같이 올라와. 한 뿌리에서 땅콩이 될란가 모르겠네요. 마가 같이 올라오니까. 이것도 올라오네.
마가 엄청나게 올라요. 요도 한 뿌리에서 마가 땅콩하고 마하고 같이 자라게 생겼어요. 이렇게. 에헤. 참. 이렇게 타고 올라간지 이제는. 와, 엄청 타고 올라왔네. 마에 심은 것도 아닌데 그 전에 농사 지었던 사람들이 여기 마농사를 지어가지고 마가 이렇게 와 타고 올라. 여기 오. 이제 토란도 이파리가 이제 굵어졌어요. 하루하루 다르게 굵어졌어요. 여기도 와하하. 호박을 이제 여기는 막 땅심 받아가지고 겁나게 뻗었네요. 호박이요. 이렇게 뻗어나가면 어디로 뻗어나가는 거지? 저쪽으로 옮겨놔야 되겠네. 저쪽으로 뻗어나가기. 버려. 아, 여기도 땅콩 이제 힘 받았어요. 땅콩이 건강해졌어요. 이제 땅콩이 비실비실 하더니 이제 땅콩이 힘 받았어요. 아, 감자는 겁나게 잘 됐어. 야, 감자 팝니다. 감자 주문하세요. 와, 감자가 엄청 잘 됐어요. 전혀 농약이나 비료를 사용하지 않은 그야말로 무공해 그 자체입니다. 무공해. 와, 옥수수나 뭐 당근이나 비트나 뭐 감자도 마찬가지죠. 농약이나 비료 전혀 사용하지 않습니다. 이 밭에는 전체적으로 다 농약 비료 사용하지 않습니다. 와, 고구마도 봐봐요. 고구마도 막 이파리가 엄청 커졌어요.
고구마도 이제 엄청나게 이제 이파리가 커져가지고 고구마 밭이 이제 파랗게 됐습니다. 어허, 이파리가 엄청 이쁘죠? <clears throat> 풀 뽑아줘야 돼. 비트도 여기 옮겨 심어놨는데 이것도 이제 잘 자라네요. 땅심 받아가지고. 아, 가지는 영 힘을 못 쓰네요. 가지 클 생각을 안 하네. 이거는. 이 가지, 올해 가지 이쪽 이렇게 새나무 심은데 가지가 별로네. 여기도 호박이 이제 힘 받아서 올라가고 있어요. 오오오오오오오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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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야, 이거 풀 뗀다는 게 몇 가지를 잡아 당겨 버렸네. 미안해, 미안해. 네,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.
뭘 전사님 오늘은?
이렇게. 케일입니다. 케일 다 뜯어먹고 이제 그래도 자랐네요. <gasps> 와, 이 벌레 좀 봐요. 이거 어떡해. 벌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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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레. 벌레 보셨나요? 와, 벌레 보셨나요? 네, 이거 벌레 뜯어버려야 되겠네. 이 벌레. 네. 벌레. 와, 벌레가 다 뜯어 먹어버렸네요. 어떡해. 벌레가 몽땅 다 먹어버렸네. 와, 어쩌나. 농약을 안 치니까 벌레 다 뜯어먹었어요. <laughs> 아, 벌레 어디 가버렸지? 아이고, 주여. 아하, 이제 이거 치커리는 이제 심어놨더니 이제 땅 씹어다가 이제 올라옵니다. 이야, 이것도 상추 저기 토마토가 열렸어요. 토마토가 <laughs> 많이는 안 열렸는데 나무 쪼랑쪼랑, 작은 나무 치고는 쪼랑쪼랑하게 열렸어요. 아하.
저쪽에는 이제 우리 게 아니고 제 게 아니고 다른 분 겁니다. 저기 마스터 농장 구경 잘 하셨습니까? 여기가 이제 우리 농장이, 예, 여기서부터 삥 둘러 여기까지 다 이제 제 겁니다. 제 거, 제가 가꾸는 농장입니다. 아, 감자밭이 탐스럽죠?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마스타TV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.